예, 안녕하세요. 뒷방아재입니다. 오늘은 아, 기쁜 소식이 날아온 날입니다. 에, 또 성남 상대원 공단에서 어, 젊은이가 어, 공장을 다녔는데 음, 밀린 임금이 어, 해결됐다고 어, 연락이 왔네요. 어, 저녁이나 점심을 산다고 그러는데 아주 기분 좋습니다. 아, 이렇게 해결하면 얼마나 좋아요. 음, 그 대신 에, 어쩌다 씨를 아, 당분간 보지 않겠다고 합니다. 그 사장은 자기는 악덕 사장이 아니랍니다. 단지 요새 경기가 어려워서 어, 월급을 미뤘을 뿐이라고 항변하고 악덕 사장이 아니라고 나한테 욕을 하면서 개새끼 소새끼 하면서 그렇게 어? 까버릴 수가 있냐고 어, 그런 아, 아쉬움을 표현하던데, 아니 외제차 하나 팔면은 다 해결될 것을 부자는 아니야. 당신은 부자인 척 하고 다니는 거지. 양심 있게 살자. 남은 제이의 인생은 양심 있게 착하게 삽시다. 알았죠? 복 많이 받고 백팔 배 해라.
에어컨 실외기 문제점. 에어컨 실외기 위에다가 넓적한 잎이 달린 뭐 선인장 화분을 놓거나 뭐 난초 같은 것을 놔가지고 아주 위험한 일들을 초래합니다. 에어컨 실외기 위에는 아무것도 올려놓지 말아야 되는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에어컨 실외기는 모터가 움직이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미세하게 에, 떨립니다. 미세하게 떨려서 미세하게 떨려서 어, 그 위에다 올려놓으면은 어, 상당히 위험해요. 거기는 뭐, 어, 아무것도 없이 그냥 민자라서 뭐 잡아준 것도 없고 그냥 무심결에 주부들이 어, 뭐 난초를 올려놓는다든지 화분을 잘 올려놔요, 거기다가. 그래가지고 이제 그 위에 위층에 사는 이제 새댁이 이불을 털 때가 있어요.
이불을 털어가지고 이불을 또 세게 턴다고 그 밑에 층에 있는 난초를 그 이불로 이제 건든, 건드린 거예요. 그러면은 잘못하다가는 그 이불 때문에 난초나 그 화분들이 밑으로 떨어져요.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 애먼 사람이 지나가다가 어 하늘의 별이 될 수도 있고, 또 그 밑에는 또 주차장이 있기 때문에 자동차 또 위로, 자동차 위로 떨어지면 김대리 난리 나는 거죠. 이제 내 이 보물 같은 어, 자가용을 누가 그랬냐. 그러면 또 바쁜 우리 또 김순경을 또 불러야 돼요. 밤새도록 주취자하고 싸웠던 김순경을 불러야 됩니다. 김순경이 뭔 죄가 있어. 일 층에는 먼지를 털면 안 되는 겁니다. 예. 에, 그리고 아, 막 큰 그 화분을 올려놓으신 분도 계세요. 잎사귀가 넓, 넓직한 화분을. 그러면은 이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바람이 불어서, 회오리 바람이 불어서 그것이 밑으로 떨어진 경우가 있어요. 특히 저 여름 같은 경우에 또 태풍 온다고 그러죠. 태풍 오면은 좀 안으로 들여놔야 되는데, 들여놓으면 또 다행이에요. 그대로 잊어버리고 그러다가 바람이 불어서 밑으로 떨어집니다. 그 괜한 사람 또 피해를 주는 겁니다. 피해를 줘서 어, 그 화분 주인은 민사상 많은 손해배상을 물어줘야 됩니다. 애써서 돈 벌어서 뭡니까? 애써서 말이야, 야간도 오고 말이야, 주간도 오고 말이야, 어? 주야간 막 열심히 돈 벌어서 그 합의금 줘야 돼요. 합의금. 얼마나 아깝습니까? 자기가 조금만 신경 쓰면 그런 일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될 수 있으면 에어컨 실외기 바깥에 저 있는 분 계시죠? 그 바깥에다 설치하신 분 에어컨 실외기 위에다가 화분 같은 거 제발 올려, 올려놓지 마세요. 무심코 올려놓는데 그것이 큰 재앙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햇빛으로 다가오는 내 작은 모습에 잠 못 이뤄 찾아왔네 그 집 앞. 불빛 꺼진 내 창가에 슬픔만 더해와 혼자 몰래 울고 가네 그 집 앞. 꽃잎으로 새겨버린 그리운 이름을 도로다가 찾아왔네 그 집 앞. 대답 없는 내 창가에 아픔만 밀려와 눈물 지며 돌아서네 그 집 앞. 이제 다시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인걸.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기억인걸. 그 집 앞, 난 아직 떠날 수 없어. 그 집 앞, 난 너를 지울 수 없어.